링공TV 이준호입니다. 안산의 그 감자탕 맛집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같이 한번 이동 한번 해보시죠. 지금 차를 찾으러 다니는 지 10분째입니다. 3, 4일 동안 집에 있었더니 차를 어디다 대는지 오락가락합니다. 지금 차 가지고 스타벅스 들렸다가 고속도로 들렸다가 고속도로 탔다가 안산으로 갑니다. 감자탕 먹으러. 배고파도 좀 참아야 됩니다. 기다리는 차들이 엄청 많네. 그래도 스타벅스죠.
안녕하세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한 잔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앞쪽에 차량 많습니다.
네.
천천히 와주세요.
안산에 감자탕 드시러 같이 가실 분 인스타 댓글 달아주세요. 모시러 갑니다. 네, 지금 도착했고요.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
응.
어? 진짜 왜 안 드시지?
여기 와서 일하면 돈 내냐고? 돈 내냐고? 안 내지. 누가 내? 돈 내지. 무슨 돈을 내?
다 같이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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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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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. 삼겹살에 된장 고추장 넣고 상추 밑에 깔고
마늘 양파 넣고 한 입에 쏙 한 입에 꿀꺽 좋아 좋아.
있어요. 나 없어.
아까
내가 못 먹어. 내가 사줘도 돼. 아, 밀라.
어서 앞치마 줄까?
아니.
수건을 뭐 하나 줄까?
아니, 앞치마를 줄까 그랬더니.
아니, 앞에 땀이 많이 나.
나도 덥다. 꺼내와야 돼. 잘 먹는다, 우리 준호. 아유, 야, 여기다 버려. 이렇게 먹을 때 아니게 살이 찌는 게 어쩔 수 없어.
그럼 맛을 안 익게 찌는 겨 먹는 거고.
아유, 안 마. 먹으면. 저희 집에는 맛집이네.
완전히
간만에.
아, 여기.
응.
응.
좋네. 그때는 우리 상원이를 불러야지.
형 어디 있어, 지금?
뭘?
얼른 오라고.
<laughs> 입 쳐다보고 어머 어머. 이모 맛있습니다.
음.
누가 땡모?
상훈이야.
상원이? 상원이 봤다고?
응.
아저씨가 봤어?
응.
어마야. 아우.
그리고 형부한테 밥 먹고 나가면서도 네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.
저 언니네. 그러네. 그치, 그치, 그치. 확실하지, 그래.
볶음밥입니다.